다 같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백만 촛불들 겁 안 납니다. 왜 겁 안 납니까? 우리가 쪽수에서 앞섭니다. 우리 사천구백만의 민심들
촛불 난동 세력들을 우리 법치로 완전히 쓸어 버려야 됩니다.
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헌법이 보장한 임기 오 년도 마치지 못하고 조기 퇴진 의사를 밝히도록 낭떠 한 나라 현실에 분통이 터진다. 다시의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님 이외에.
하야 반대! 대한민국 헌정질서 온 국민이 사수하자! 그렇습니다. 대한민국은 법치국가 자유민주주의입니다.